네, 안녕하세요. 진리헌터입니다. 네, 오늘도 확률 통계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우리가 이제 결합 확률 밀도 함수를 우리가 어떻게 다루는지, 우리가 이제, 정규분포 관련된 할 때, 일단 먼저 일반적으로 우리가 결합 확률 밀도 함수를 우리가 어떻게 이제 일반적인 분포에 관해서 우리가 어떻게 다룰 것인지 우리가 한번 그거에 관한 고찰을 일단 먼저 하고, 정규분포와 관련된 결합 확률 밀도 함수를 우리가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이런 벡터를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X 벡터는 n개의 성분이 있고요. x1, x2, xn 그리고 이거의 전치가 되겠습니다. 자, 네. 자, 네. 그러면 요 covariance matrix라는 것을 우리가 정의를 합니다. 요 x, x2는 각각 이제 어떤 확률 변수이고요. Random variable이고요. 그곳의 covariance matrix는 어떻게 되냐? 요 x 벡터에 x와 x1의 covariance, x1과 x2의 covariance, x1과 xn의 covariance. 이제 첫 번째 행은, 또 마지막 n번째 행은 xn과 xn의 covariance, 그리고 xn과 x의 covariance, 그리고 xn과 xn의 covariance. 이런 식으로 각각 행에 관해서 우리가 이제 이런 식으로 쓸 수 있습니다. 근데 x1과 x1, x2와 x2, 자기 자신과의 covariance는 바로 뭐냐? 분산이 되겠죠. 그럼 이 covariance matrix의 요 대각선 부분, 요 대각 부분은 각각 이제 x1의 분산, x2의 분산, x3의 분산, xn의 분산 이렇게 이런 식으로 쓸 수 있게 됩니다. 우리가 요 covariance matrix를 우리가 어떻게 우리가 나타낼 수 있느냐? 예. 각각의 x의 벡터에서 x 벡터에서 이 벡터 x의 평균을 뺀 거 곱하기 x 벡터에서 x 벡터의 평균에 뺀 거에 전치 행렬을 곱한 다음에 평균을 내게 되면 이것과 같게 된다는 것을 쉽게 알 수가 있습니다. 네, 쉽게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것을 우리가 바로 이 CX를 바로 우리가 covariance matrix다라고 합니다. 우리가 이번 시간은 우리가 이제 이런 covariance matrix를 통해서 우리가 이제 결합 확률 밀도 함수를 우리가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일단 이런 경우 일단 linear한 경우로 한번 생각해 볼게요. Linear 확률 변수의 변환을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A가 n bar, n 곱하기 n 매트릭스, 행도 n개, 열도 n개인 이런 정방형의 매트릭스라고 하고요. 그리고 B는 그거 그 벡터의 성분이 벡터의 길이가 B인 어떤 얘 벡터라고 하겠습니다. 그렇죠? 네. 벡터의 길이가 B인 어떤 벡터다. B 벡터는. 그리고 Y라는 벡터는 A 벡터에 X 벡터 곱한 거에 B 벡터를 우리가 더한 거라고 우리가 정의를 하겠습니다. 이거 우리가 GX라고 하겠습니다. GX 벡터, G 벡터인데 X 벡터를 함수로 하는 네, 우리가 이런 linear combination이라 보죠. 어떻게 X 벡터의 linear combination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요 Y의 covariance matrix는 어떻게 되느냐? Y의 covariance 정의에 의해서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고요. 요 Y는 A 벡터 곱하기 X 벡터 플러스 B 벡터니까 우리가 이런 식으로 우리가 또 쓸 수가 있겠죠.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보게 되면 여기서 요 부분, 제 마우스 커서 요 부분만 보게 되면 바로 A 곱하기 A 벡터 곱하기 X 벡터에서 A 곱하기 X 벡터 평균, 그냥 평균을 뺀 게 되겠고요. 그리고 뒷부분도 이렇게 됩니다. 요것에 각각의 전치를 곱한 게 되겠죠. 그럼 우리가 확률 변수는 x 벡터에만 들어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쓸 수가 있죠. A 벡터 곱하기 요 앞부분은 A 벡터 곱하기 x 벡터 마이너스 x 벡터 평균. 그리고 요것은 우리가 요 전치는 우리가 어떻게 쓰냐, 바로 전치는 요거의 전치는 A 벡터 곱하기 B 벡터의 전치는 B 벡터의 전치 곱하기 A 벡터의 전치니까 X 벡터의 전치 곱하기 A의 전치 마이너스 X의 평균의 전치, 그쵸? 그래서 A의 전치, 이거 곱하게 됩니다. 우리가 이걸 정리를 하게 되면 어떻게 되냐? 바로 A 벡터 곱하기 X 마이너스 X의 평균 곱하기 X 마이너스 X의 평균의 전치 곱하기 A의 전치를 곱하게 됩니다. 그래서 요것은 X에 관해서는 무관하죠. 그쵸? 그러면 이것도 이제 평균 기호 밖으로 나올 수 있게 되고, 이것은 바로 A 곱하기 뭐 요거 이 x 마이너스 x에서 x의 평균 벡터 뺀 거, x 벡터에서 그리고 x에서 x 평균 벡터는 covariance 요거 전치를 뺀 거, 요거 이건 바로 x의 covariance죠. 그래서 y에 이렇게 x를 우리가 linear combination 형태로 우리가 이제 linear transformation이라고도 부르고요. 네. 그렇게 했을 때 요 y의 covariance matrix는 바로 어떤 벡터 a 곱하기 여기서 y를 ax b 플러스 b 벡터라고 했을 때 a 벡터 곱하기 x의 covariance, x covariance 벡터 곱하기 a의 전체 행렬이라고 쓸 수 있습니다. 자, 네, 우리가 그래서 이렇게 쓸 수가 있다. 자, 우리가 x 벡터는 우리가 이제 우리가 이렇게 나타낼 때 x 벡터는 y에서 b를 뺀다. A의 역행렬에 a 벡터 역행렬이죠. 역행렬에 y-b를 우리가 곱한 게 되고, 그러니까 hy라고 우리가 예, 정의를 하겠습니다. 그럼 우리가 요 A의 역행렬의 행렬식을 우리가 어떤 Jacobian이라고 우리가 이제 정의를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그냥 A 벡터의 행렬식분의 1이 되겠죠. 역행렬은. 그렇죠? 네. 모든 네.
뭐 우리가 나중에 소리물리 관련된 내용으로 그 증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행렬과 행렬을 우리가 나중에 다룰 거거든요. 네, 할 거고요. 그럼 우리가 y의 확률 밀도 함수는 어떻게 쓸 수 있냐? 바로 fx로 우리가 표현된 이 x가 x의 확률 밀도 함수가 f x라고 하면, 자, y의 확률 밀도 함수는 우리가 어떻게 쓸 수 있냐? Y의 확률 밀도 함수는 바로 y의 x의 확률 밀도, 이것을 바로 h y bar라고 표시한 거, 그렇죠? 요것과 같은 거죠. 그렇죠? 요거 같은 거죠. 변수 변환에 의해서 요 Jacobian을 곱한 다음에, 요 Jacobian을 곱한 다음에, 요거의 행렬식 곱한 다음에, 그렇죠? 그런 다음에 요것을 관한 확률 밀도 함수를 우리가 곱해주면 되겠죠. 그렇죠? 우리가 x에 관한 확률 밀도 함수인데, 요 f x x 벡터의 확률 밀도 함수인데 그 random variable 같이 h y 벡터로 주어지는 거고요. 그럼 요것은 fx의 a의 역행렬 y-b가 되고, 여기에 a의 역행렬의 a의 행렬의 행렬식분의 1을 우리가 절대값한 것과 같다. 이렇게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해서 우리가 y의 분포를 구하고, 네, 우리가 이런 식으로 해서 우리가 바로 결합 확률 밀도 함수를 구하게 됐다. 사실 여러 가지 변수가 있기 때문에 요거에 관한 확률 밀도 함수는 요 전체에 대한 결합 확률 밀도 함수가 되겠죠. 그렇죠? X 벡터에 관한 확률 밀도 함수는 x1, x2, xn에 관한 결합 확률 밀도 함수가 되죠. 네. 그런 식으로 우리가 이렇게 해서 다음 시간에는 우리가 이제 요 각각이 요것이 이제 요 각각이 표준 정규분포를 따를 때 우리가 이제 전체 수 있는 어떤 우리가 이제 어떻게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정규분포 x1, x2, xn이라는 것이 우리가 정규분포를 따른다고 했을 때 우리가 그것에 관한 covariance matrix 구해보고요. 결합 확률 밀도 함수도 우리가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네, 오늘은 covariance matrix와 covariance matrix의 간단한 성질, 예, 관해서 우리가 알아보았습니다. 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